제가 미치겠는 게 만나서는 연인같이 엄청 잘해줘. 스킨십도 하고 애교도 피우고 하는데 꼭 헤어지고 집에 가서 카톡이나 전화통화하면 그렇게 전화가 안 돼요.
먼저 전화를 하지 않는 이상 연락이 안 와요?
네, 먼저 하지 않는 이상 연락이 절대.
아까 그럼 그 남자랑 이 여자랑 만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왜 이래?
그럼 키스할 때마다 약간 술이 있었죠?
그러니까 네 번째 날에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키스를 하고 그 이후부터는 데이트할 때마다 뭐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.
술이 없었을 때는 없었어요?
보자마자 키스하세요? 아니면 다 끝나고는?
아니요.
아, 되게 중요, 되게 중요.
만나서
아, 중요해요. 이거 되게 중요해요.
디테일해.
보자마자 키스하시면 그러면 바빠서 연락 안 되는 건데.
그 뭐 유치하지만 내 머릿속에 지우개같이 술을 마시고 키스를 하잖아요. 네, 저도 옆자리 가서 후르츠 요구르트 그걸 한번 떠서 키스를 하면 혀가 딱 들어가면 쓴맛이 나다가 이제 달콤함이 이제 풍겨서.
황도 키스 뭐 이런 거지, 예를 들면.
화채 키스.
화채 키스.
화채 키스.
이분 역시 저희가 어떤 대화를 주고받았는지 한번
네.
예,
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톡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 보내기 싫었는데 가서 너무 아쉽다. 솔직히 나랑 같이 솔직히. 잉? 오늘? 내내? 오빠 그거 너무 빠르잖아. 그리고 나 통금 유유. 오전 10시 반. 뭐해? 오후 1시 17분. 읽었어요. 밥은 먹었어? 읽었어요. 읽었어요. 확인했으면서 왜 답이 없어? 읽었어요. 바빴어 유.
그래요.
갑자기 짜증이 확 나기 시작합니다. 보면서도.
근데 이분 하는 일이 어떤 일이세요?
저도 아직까지 그 일을 몰라요. 그래서 항상 술 마실 때마다 물어보면 그냥 뭐 바쁜 일 하고 있었는데 뭐 근데 보면 낮에는 연락이 잘 안 돼요. 주로 밤에.
원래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. 예전에 연애할 때 나 원래 전화기를 잘 안 봐서 미안.
어이가 없는 게 저랑 데이트를 할 때도 그렇고 저랑 같이 있을 때도 그렇고 항상 휴대폰을 손에서 뗀 적이 없어요.
거봐, 그러면
또 있다.
우리 언제 만나? 아니야 잉 오빠. 자꾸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 지낼 거야?
확실하게 얘기했네.
바빠서 그래. 당연히 봐야지.
저기 대답을 그냥 회피하는 것 같은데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문책을 하거든요, 저렇게. 그럴 때마다 애교를 피우고.
문자를 체크한다고요?
쫄릴 때마다 우리 어떻게 되는
네,
또 신세대인 것처럼. 이것도 준말인가? 아, 말 그대로 문책인가요?
출첵 같은 건 줄 알았어요.
되게 자연스럽게 말했는데.
달같이
문책.
JTBC.